성도를 대하는 태도에 대하여서 어제는 주로 과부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성도들을 향하여서 가족 같은 마음으로 대해야 된다라고 어제 함께 말씀을 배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운 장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7절에 잘 다스리는 장로는 존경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운 장로는 존경해야 되는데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도자이기 때문입니다. 지도자로 세운 사람은 배나 존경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이 그 장로를 존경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운 지도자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세우는 것은 공동체를 세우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세우는 것은 상당히 신중해야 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장로 집사에 대한 사람을 세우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전에 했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세워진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존경을 받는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땅히 존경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18절에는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던 것처럼 일꾼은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장로가 수고하고 애썼다면 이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장로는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지금 제도의 장로와는 다른 이제 목회를 하는 사람을 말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당연히 받아야 될 삯에 대해서 마땅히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물론 수고한 사람에 대해서는 마땅히 거기에 대응하는 대가를 지불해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어떤 사람에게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수고한 사람에게는 마땅한 대가를 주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19절에는 장로에 대한 고발을 어떻게 받아야 되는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아라 라고 하였거든요. 물론 장로에게만 해당되는 건 아닐 겁니다. 그러나 이제 왜 이렇게 하느냐? 한 사람 말만 듣고는 어떤 일을 처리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세 사람의 이상 말을 듣고 이를 어떤 사건이나 어떤 문제에 대하여서 제기하게 되면 그걸 그때 그렇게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도자를 세웠기 때문에 지도자로 세운 사람을 흔들었을 때 우리가 대통령 탄핵을 지금 몇 번째 하면서 경험하는 것이 그거잖아요. 대통령을 잘못 세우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세웠을 때도 또 이제 그 대통령을 탄핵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상당히 많은 고충을 벌이고 있었던 것처럼, 물론 그것이 미국 대통령이 새롭게 뽑히면서 또 맞물린 또 다른 악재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는 더 어려움이 가중되어졌던 상황이기도 하지만 이게 상당히 그 지도자라는 위치는 그렇게 전체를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를 흔드는 것은 전체를 흔드는 것과 똑같습니다. 흔들림의 강도가 똑같은 강도를 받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두세 사람의 증인이 아니면 받지도 말아라 라고 하는 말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 말만 듣고서 이 사람 문제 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최소한 두세 명이 그런 말을 할 때 받아들여야 된다. 그리고 범죄한 사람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라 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죄가 드러났다라고 하여서 죄가 드러났다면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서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으면 그 문제를 명확하게 알려서 다른 사람들이 그 죄를 범하지 아니하도록, 왜냐하면 이것은 공동체의 해악을 끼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겼으면 쉬쉬하지 말고 그 문제를 명확하게 하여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 죄가 이게 번지지 아니하도록 하여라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21절에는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엄히 명하는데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라. 편견을 가지면 안 된다. 공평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하여서도 간섭하지 말고 네 자신을 지켜서 정결하게 하여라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보았을 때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 불공평하게 하지 말고 그러나 사람을 대할 때 경솔히 아무에게나 안수하지 말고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도 간섭하지도 말고 스스로 자신을 정결하게 하여라 라고 하였습니다. 뭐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여다가 오히려 그 문제에 함께 동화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죠. 내 죄에 대하여서는 간섭하지 말고 스스로 자신을 지키는 것을 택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절에는 간단하게 아마도 속이 좋지 않았던 디모데를 향하여서 물만 마시지 말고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서는 포도주를 쓰라라고 하는 그런 구체적인 어떤 처방에 대한 이야기도 말씀을 통하여서 하고 있습니다. 또 24절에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라고 하였습니다. 죄가 드러났을 때에 죄가 드러나고 심판이 나아가고 하는 것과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뒤를 따른다라고 했는데, 오늘 본문을 통하여 볼 때 다 드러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고발을 하거나 뭐 어떤 문제를 제기하였을 때 그 문제를 쉽게 판단하지 말고 여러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판단해야 되는데 죄는 반드시 드러난다. 물론 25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선행도 밝히 드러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였는가에 대하여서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였던 것처럼 죄란 무엇인가 라고 하였을 때 죄는 사실은 탐하는 것, 탐심, 욕심, 이것이 죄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영적인 것이든 물질적인 것이든 세상적인 것이든 뭔가를 욕심을 가지고 구했거나 얻었거나 가졌거나 가지지 못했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욕심을 가져서 욕심 때문에 뭔가를 취할 수도 있고 욕심 때문에 오히려 그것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욕심 때문에 잃어버렸건 취하였건 상관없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든지 그것이 욕심 때문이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죄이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떠냐 저떠냐 이게 중요하지 않고 결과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원인이 무엇이냐, 무엇 때문에 그 일을 하려고 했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건 개인적인 것이기도 하고 우리 공동체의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개인적으로 어떤 욕심으로 어떤 일을 했느냐라고 하는 것도 공동체가 어떤 욕심을 가지고 그 일을 했느냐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다 동일한 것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욕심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한편으로 그 일로 인하여서 아픔을 당하는 사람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욕심을 가졌기 때문에 그 욕심껏 살아가는 것으로 인해서 누군가는 희생을 당하고 누군가는 눈물을 흘려야 되고 누군가는 아픔을 당해야 됩니다. 욕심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그거는 사소한 어떤 것으로부터 큰 일에 이르기까지, 크게 보면 전쟁이나 이런 것까지 보았을 때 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게 교회 안에서 이뤄진 일이든지 사회 안에서 일어난 일이든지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든 일이든지 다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어떤 일이 어떤 문제로 발생했는가라고 하는데 그 원인이 무엇인가라고 사실 보았을 때는 욕심이 들어가면 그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욕심인가, 내가 좀 더 잘하려고 하는 어떤 욕심이 들어가면 당연히 문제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는 어떤 손해가 되게 되어 있거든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것이죠. 당연하죠. 내가 더 취했거나 아니면 더 취하려고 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공평하게 일이 진행되고 평안하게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당연히 분쟁이 생기거나 소송의 문제가 생기거나 어려움의 문제가 생기겠죠. 그건 다 욕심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건 지도자가 그랬건 어떤 사람이 그랬건 그건 다 동일한 것인데, 오늘 본문은 죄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을 때 그 죄를 함부로 이제 짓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으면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명확하지 않을 때는 함부로 또한 판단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들은 존경해야 될 사람은 반드시 존경해야 되고, 그러나 죄가 드러났을 때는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지고하를 막론하고 묻고 그것이 더 이상 죄로 인하여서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법 앞에 공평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은 사실은 정확한 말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정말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명하는데 편견이 없이 다 공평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은 바로 이런 취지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그러나 정말 소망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정말 선행으로 결론이 정말 좋은 일을 했었던 사람이었구나, 정말 선을 행했던 사람이었구나 라고 그렇게 밝히 드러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